바탄, 발리, 파프다테.
제가 직접 제주항공도 알릴 수 있고 여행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.
여행 크리에이터 시작할 때 꿨던 꿈을 이번에 제대로 같이 진행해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기대감이랑 설레, 설렘이 되게 또 큰 것 같아요.
나이가 들고 막 하면은 아, 또 여행 가냐 하는데 여행 갈 수 있는 명분이 생겨서 정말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앞으로도 열심히 제주항공과 함께 좋은 컨텐츠 만들고 좋은 여행 하고 싶습니다. 네.